안쪽에 저기 세 마리 잡고 힐, 그 기둥 내릴게요.
어, 필선이 이동.
기둥 내려주세요.
들었네. 코너로, 완전 코너로. 네.
어, 다 잡으면은 다 탱커분들 다 붙어주세요.
아이, 어, 또, 또 죽었네.
문수님 힐.
씨.
그 시야 안 보여요. 탱커분들 시야 안 보여요, 거기. 그 구석 너무 박, 박혀 있으면 시야 안 들어가, 시야 안 보여서 지금 안 된 거예요. 힐. 그 조드님은 여기서 어, 천벌만 써주세요. 천벌. 천, 천벌 어그로 보시면서 써주세요. 별빛 화살이 어그로가 더 높을 것 같아요. 지금 좋아요. 그 양꾼분들은 수시로 해주시고 기둥 내려주세요. 그 멀티레이트님 힐. 그 바깥쪽으로 계세요. 바깥쪽으로. 네. 바깥쪽으로 해서 기둥, 기둥을 바깥쪽으로 해서 내려주세요.
빠지세요. 밀리 빠져요.
문수님 힐, 타겟 문수님. 호우다다님도 힐 주시고, 엘카이님하고. 누가 어글 먹을지 몰라요. 엘카이님 어글이 가장 적은데, 맥주님 딜금. 도트 유지, 그, 매듭 유지만 할게요.
맞아요.
채찍만 쓰세요. 다른 거 쓰지 마시고. 채찍만 쓰세요. 맥주님은. 그 도트 금지하고.
포포 오 초 전 빠져요. 밀리 빠져요.
그, 무모함의 저주하고 무력화 저주 한 번 더. 지금 거의 끝나요.
주격, 주격, 그 쿨이 안 오네요. 주격을 안 쓰는 건 아닐 텐데.
어, 맥주님 딜금, 맥주님 딜금, 맥주님 아예 딜하지 마세요.
빠지세요. 밀리 아웃.
밀리분들은 계속 딜하세요. 안 올라왔어요. 밀리분들은. 아, 지금 저희 계속 내리고 있거든요. 기-, 그거.
빠지세요. 어, 저 또 죽었네.
그거
씨.
소실 내려가는 거 아니에요. 일시적으로 안, 못 보게 하는 거지. 어그로 내리는 스킬 아닙니다. 성남님 딜금.
빠지세요. 밀리 아웃.
성남님 딜금. 아이보아님 좀 위험해요. 아이보아님 딜금. 성남님 딜금. 맥주님 딜금. 두 분 딜금이에요. 그 성남님이랑 맥주님이랑 저기 탱커 오른쪽 구석 가세요. 성남님, 맥주님 저기 탱커 오른쪽 구석 가세요.
피서님 탱이에요.
성남
피서님 탱.
피서님 어글 먹으면은 그 다음에 맥주님 볼 수 있는 확률 높아요. 그 다음에 에카이님이긴 하지만 거의 다 잡았네요. 극, 극딜 할게요 지금. 극딜. 극딜 할게요. 전부 다 극딜. 철문에서 빠지세요. 뒤로 물러날게요. 원거리.
일, 밀리분도 빠져요.
원거리 뒤로.
밀리분도 빠지세요.
토템, 토템 이동. 시우님 토템.
이, 조심하세요. 철문 쪽에. 머리 첸 됐네요.
부활할게요. 부활.